안녕하세요 여러분, 국토연구원 크리에이터 이창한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프랑스 파리의 주택정책 변화와 시사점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요새 임대차 시장 안정하고 모두를 위한 주택 공급에 대해서 굉장히 매스컴에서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프랑스는 어떤 식으로 되고 있는지 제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 프랑스 행정구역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프랑스 행정구역은 총 네 단계로 commune, commune 연합, département, région 이렇게 네 개로 나누고 있습니다. 흔히 알고 계시는 파리는 département이자 commune이고 commune 연합체인 그랑파리, région이 있는 일드프랑스에 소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는 현재 지역 맞춤형 주택정책 수행을 위해서 에이비씨 지구, 일, 이, 삼 지구를 설정하고 지구별 특성에 맞게 임대차 시장 정책, 금융 및 세제 정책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파리는 임대차 시장 안정과 모두를 위한 주택 공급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복지주택 비율을 이십오 퍼센트 달성하기 위해 약속을 했습니다. 복지주택은 이천일 년 약 십삼 점 사사 퍼센트에 불과했으나 또 십만 호를 추가 건설하고 사만 오천 호 개보수를 통해서 계속 계속 늘어나서 이천십팔 년에는 이십일 퍼센트를 달성을 하였고 이십오 년까지는 약 이십오 퍼센트를 달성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공공부동산 기업을 설립하여 중산층을 위한 시세보다 좀 저렴한 중간 임대료 주택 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산층을 대상으로 시장 가격보다 약 시세 대비 이십 퍼센트 저렴하게 주택을 공급하여 임대하고 토지와 건물을 분리해 건물값만 받고 주택을 판매하는 주택들을 약 육천 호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임대료 제한 조치를 법 정비 후 재실시하려고 하는데요. 아시다시피 파리는 굉장히 한국에 비해서 임대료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주택정책으로 주택의 특성과 입지 등이 반영된 기준 임대료를 중심으로 상한선인 가산 임대료, 하한선인 차간 임대료를 정하고 해당 정보는 전용 사이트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공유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에어비앤비 연간 활동 일수를 축소하는 등 주택 임대차 시장의 정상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에어비앤비 허가 일수인 백이십 일에서 육십 일 혹은 삼십 일로 줄이고 비어있는 에어비앤비 주택을 구매하여 시세 대비 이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임대하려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파리에서 진행하고 있는 주택정책이 한국에는 어떤 시사점을 줄까요? 우선 첫 번째는 지역 맞춤형 정책 시행을 위한 지역 구분의 다양화를 통한 주택정책 효과성 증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프랑스는 맞춤형 주택정책 수행을 위해 에이비씨 지구, 일, 이, 삼 지구를 설정하고 그거에 맞는 시장 정책과 금융 및 세제 정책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공주택의 입주 대상 계층 확대 및 품질 개선과 부담 가능한 주택의 지속 공급, 친환경 소셜미스 실현을 위한 주택단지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거단지 내에서도 공공주택이 늘어나서 다양한 사회계층들이 어우러져 살 수 있도록 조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소득층을 포함한 다양한 사회계층들이 부담 가능한 주택들을 지속적으로 공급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친환경 소셜미스 실현을 위한 주거단지 개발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임대차 시장 관련 정보를 축적하고 이를 활용한 다양한 정책 지원 활동 수행과 정보 공유를 통한 시장 투명성이 제고가 됩니다. 이런 주택에 대한 공급은 지역 맞춤형 정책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야 될 집에 대한 걱정이 조금은 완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